네. 방금 들은 어, 노래가 공각기동대 메인 테마 뮤직입니다. 그걸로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포스트휴먼. 이 주제는 이미 전 세계적인 주제가 됐습니다. 아, 다만 음, 포스트휴먼이라는 이, 이 낱말 때문에 한국에서는 담론이 transhuman이라든지 다른 휴먼과 관련된 다, 다른 논의하고 어, 좀 혼돈을 빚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주제는 포스트휴먼을 우리말로는 정확히 어떻게 번역할 수 있는지, 또 포스트휴먼이 정말 어떻게 이해되었을 때 올바른 이해라고 할 수 있는지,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테고, 포스트휴먼은 새로운 사람이라는 조건을 충족할 때만 포스트휴먼일 수 있다라는 큰 결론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어, 그 구체적인 사례로는 어, 제가 올해 출간한 소설 에이아이 몸피로봇 로댕이라는 그 소설 속에 나오는 우빛나 박사의 사례를 가지고 간략히 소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포스트휴먼일 때 이 낱말에서 중심이 되는 것은 휴먼입니다. 포스트는 거기 붙은 것이죠. 그럼 휴먼이 무엇이냐, 이걸 먼저 우리가 정확히 이해를 해야만 포스트의 의미를 같이 함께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 우리말 번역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이고 또 다른 하나는 사람인데, 현재는 인간이라는 번역어를 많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간은 이미 논문에도 잘 나와 있는 바처럼 사람을 뜻하는 글자가 아니고 사람이 살아가는 세계 또는 세상을 뜻하는 낱말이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날에는 사람을 뜻하는 것까지 외연이 확장되어 있긴 합니다. 어쨌든 천상이라는 말과 대비돼서 인간이란 말이 쓰였기 때문에 제 논문에서는 인간 대신에 사람이라는 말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이제 서양 철학에서는 사람에 대한 정의 가운데서 이 태어남, 출생, 탄생이라는 이 개념을 크게 주목하진 않았었는데, 한나 아렌트라는 정치 철학자가 이 태어남, 태어남 또는 탄생성이라는 이 기준을 제시하면서 인간의 본질 가운데 아주 새로운 요소로 탄생성을 제시를 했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죽음이라는 것을 인간의 조건으로 제시한 바가 있었고, 니체의 경우에는 일상성을 초월한다 해서 이제 초인이라는 개념을 어, 제시한 적도 있었습니다. 마틴 하이데거는 이런 일련의 흐름들을 모두 포괄해가지고 조르게라는 독일어로서 인간의 본질을 규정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조르게를 일상적인 번역어인 염려라는 말 대신에 일본 번역어 대신에 이제 우리말 번역어인 마음졸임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마음이 있죠. 이게 이제 좀 난제이기도 한데 마음이 있나요? 그러면은 아, 실체론적으로 있다고 증명하기는 어려워서 현상학적으로는 분명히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학적으로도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 있다고 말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사, 사람으로서 살아갈 때는 마음을 부정할 길은 없어서 마음이 있다고 전제를 하고 논의를 하겠습니다. 마음 졸임이라는 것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왜 마음을 졸이는가? 기본적으로는 가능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이 잘못될까봐 또는 어떤 것을 이루고 싶어서 어, 싶다라는 이 구조하고 뭐뭐 할까봐라는 이 구조 때문에 마음을 졸이게 되고, 마음을 졸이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유한성에 있다고 봤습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고 죽을 때까지 삶을 멈출 수가 없는데, 바로 유한성, 끝이 있다는 것 때문에 사람은 시간 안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것이 우리를 마음 졸이게 한다라는 근본 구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동양사회에서는 이 사람다움의 틀은 이미 오랜 동안 받아들여진 바가 있습니다. 불교 영향 때문에 그렇기도 한데 생로병사라는 것은 누구나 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양 철학의 세뇌를 받기 전에는 어 뭐 영원한 생명이니 이런 개념들을 받아들인 적이 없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어 갈 수밖에 없는 그 생로병사의 이, 이 한계 안에 살아간다고 어, 여겼습니다. 그런데 몸이라는 것은 분명히 태어나고 죽습니다. 그 몸에서는 어느 순간 창발이라고 하는 어, 마음이라는 것이 생겨나죠. 이 마음이 생겨나고 나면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는 사랑하고 한데 모여 살아가게 되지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끼리는 서로 미워하면서 멀리하게 되고 심지어 전쟁까지 불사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모여살이의 방식입니다. 근데 이 모여살이가 이루어지려면 결국은 이러한 역사의 거다, 거, 거대한 흐름이라고 할 수 있는 자연환경, 또 역사적, 사회적 환경 등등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어야 되고, 결국 어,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몸, 마음 또는 이런 공동체, 그리고 이런 환경 전체가 복잡하게 짜여나가는 하나의 복잡계를 구성하게 된다. 근데 이것이 이제까지는 아무런 문제 없이 이해가 되다가 서양 근대, 특히 이제 데카르트 이후로는 근대로, 서양 근대가 이제 하나의 철학적 성취를 이루면서 휴먼이라는 개념이 individual이라는 개념으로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휴먼은 흙이란 뜻입니다. 흙이란 뜻이라니까 사람이 빚어진, 만들어진 재료라는 뜻이군요. 그럼 사람이 만들어진 이 재료로서의 흙이라는 것은 신성한 흙이다, 이렇게 이해해 보시면 그 흙으로 빚어진 그 흙덩어리에 spiritus라고 하는 숨이라든지 영혼이라는 것을 불어넣어주면 몸과 마음이 하나로 합쳐져서 독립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근데 이 독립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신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피조물의 성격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근본적으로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 소크라테스의 그 말뿐만 아니라 서양 근대까지는 사람은 신의 피조물로서 몸과 마음, 이원론적인 이런 두 개의 실체의 결합체로서 살아가게 되고, 죽음 뒤에는 그것이 분리되는 방식으로 또 다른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서양 철학자들의 눈에 읽혔던 건 뭐냐면, 사람을 이원론적인 태도로 봤을 때 몸은 분명히 흩어지고 사라질 수 있지만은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않은 것이다. 그래서 individual, individe, 나눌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곧 마음이다. 이 마음이라는 것은 사람이 태어날 때 저마다 나누어 갖는 것이기 때문에 오직 나만의 것이라고 할 수 있고, 이 나만의 것이기 때문에 누구도 가져갈 수 없고, 이 누, 누구도 가져갈 수 없다는 것이 이제 프라이빗, 이게 이제 우리말로 사적 영역이라고 번역이 됐지만은 프라이빗이 나만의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공적인 것의 반대, 퍼블릭의 반대의 말이죠. 모두가 함께 나누어, 모두가 함께 갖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은, 오직 나만의 것이 있다고 한다면은, 어, 근대 철학자들에는 음, 그 나만의 것을 확보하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그것을 이제 마음에서 잡았고, 그리고 그 마음을 확장해가지고 내 몸도 나만의 것이고, 내가 어, 공동체 안에서 맺는 관계도 나만의 것이고, 내가 벌어들인 돈도 나만의 것이고, 나의 성취도 나만의 것이고, 그래서 이 나만의 것을 쌓아나가는 방식으로 근대 세계가 확립이 됐습니다.
근데 이 나만의 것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사회적인 승인이 필요해가지고 유럽 백인 남자라는 어떤 주체 개념이 형성이 됐고, 어, 포스트란 말이 붙으면서 이제 그 주체 벽이 허물어져서 평등 자유 개념이 좀 확장돼 나오는 역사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포스트 휴먼인데, 이 포스트는 그러니까 기존의 휴머니즘에 대한 강한 반발이 담겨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낱말 뜻은 요렇게, 예, 여기 뒤에 보시면 요, 요거 쪽수는 우리 이 발표문 쪽수이니까, 어, 궁금하시면 쭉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음, 포스트의 뜻은 이렇게 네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요. 저는 이 포스트를 우리말 다음으로 번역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이라는 것은 우리말 닫다에서, 어, 나오는 명사형입니다. 다음이라는 것은 시간적으로도 앞뒤 관계로, 어, 나타낼 수 있고, 공간적으로도 나란히 곁하여라는 방식으로, 방식으로, 어, 표현을 될 수가 있고, 또 어떤 높낮이 또는, 어, 음, 그 가정이란 뜻이 뭐냐면 이거 한 다음에 어떤 것을 해야 된다라는 충족 조건이라는 개념으로도 다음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포스트 휴먼에서 쓰이고자 하는, 쓰고자 하는 다음의 뜻은, 어, 다음의 그 척도가 생겨나는 기준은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을 살아가는 현재의 사람, 예, 우리가 되겠죠. 우리 다음에 뒤 이어서 오는 모든 사람을 다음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건 시간적인 구분법이겠군요. 그럼 시간적으로는 우리 뒤에 오는 모든 사람은 다음 사람인데, 철학적으로는 요걸 넘어서서 뭔가 구분 짓는 게 필요하겠죠. 요것이 오늘 제 주제의 강의의 핵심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 단순히 시간적인 다음이 아니고 어떤 경계를 넘어서는 새로움을 낳는 그런 다음 사람이 왔을 때 우린 비로소 그를 다음 사람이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요렇게 이제, 에, 휴먼이라는 것을 사람이라고 번역을 하고, 어, 그리고 포스트를 다음이라고 번역했을 때 기존에 썼던 모든 영어 낱말들은 이렇게 일관되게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휴먼은 디지털 사람, 흙으로 지어진 사람이 아니고 디지털로 지어진 사람이란 뜻이고요. 버추얼 휴먼은 버추얼의 낱말 뜻이 마치 뭐뭐 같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마치 사람같이 여겨지는 사람, 이렇게 이해가 될 수 있을 테고요. Transhuman의 tran, trans는 넘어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경계를 뛰어넘는 사람이 되겠고요. Non-human은 Human이 아닌 사람, 사람이 아닌 것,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Inhuman은 사람 같지 않다라고 이제 해석할 수 있을 테고요. Anti-human은 어떤 사람 다음에 반하는 일을 하는 어떤 것 또는 그런 사람, 이런 뜻이 될 테고요. 이때 inhumane 할 때 e가 붙은 거는 humane이라고 발음이 되는데 inhumane은 못된 사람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람이라는 이 말 하나 가지고 기존에 우리가 아주 혼란스럽게 번역을 하거나 아예 번역을 못했던 이 낱말들을 일관되게 번역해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사람은 두 가지를 이미 충족을 해야 되는군요. 첫 번째는 오늘날 우리가 사, 우리 자신이 되는 우리를 이제 뛰어넘는 두드러진 특징이 있어야 된다. 다른 특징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도 이가 다음 사람이 되어야 되니까 쭉 이어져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사람이 아닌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 어, 포스트휴먼, 다음 사람이 된다고 할 수 있고, 전 요때 요것을 어, 다음에 사슬을 이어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일단 음, 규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 사람은 어, 현재의 사람과 오람이라고 제가 <laughs> 말을 만들었었는데 오늘날 사람, 오람과는 뚜렷하게 달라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그렇지만 사람이 아닌 놈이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사소해 보이지만 어, 매우 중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특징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어, 방식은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새로운 사람은 새 사람, 보통 이제 결혼식 할 때 많이 이, 예, 쓰이는 표현이죠. 우리 집에 새 사람이 들어왔어. 그러면 이제 신랑 신부를 보통 얘기하게 되는데, 에, 신랑 측에서 보통 많이 하죠. 어, 신부가 들어오니까. 그런데 이때 다음 사람에서의 그, 어, 이제 그 새롭다는 거는, 어, 사람 자신이, 예, 바뀌어가는 것, 어, 이런 모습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말로 철학하다를 평생 해오고 있는데, 우리말 낱말을 아주 엄격하게 쓰고, 어, 또 우리말의 그 어원을 찾아서 거기로부터 어, 쓰기 때문에 아마 좀 낯서실 수가 있는데, 어, 새롭다의 이, 이 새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바가지에서 물이 새다, 또는 어, 날이 새다, 밤이 새다 할 때 두 가지 뭐 이런 식으로 새다. 담겨 있던 것이 틈이나 구멍으로 흘러나오는 것, 이것도 이제 새다가 되고요. 두 번째는 약간, 음, 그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는데, 새다의 새는, 어, 그 지푸라기라는 뜻이 있는데 이건 엮는다 뜻입니다. 삶다라는 뜻인데 씨줄 날줄을 엮어가지고 옷감을 짜는 것, 이것도 삶다, 여기 새다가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 새다 두 가지 뜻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때마다 다르게 쓰이는데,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새해라고 할 때는 이제 뭔가 새어 나왔다는 뜻이고, 새 집이라고 할 때는, 어, 새로 만들어졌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좀 확장되면서는 이제 새 것이라는 것은 만든 지 얼마 안 됐다, 이것도 새 것이 되고요. 또는 만들긴 오래됐어도 처음 쓰이는 것, 아직 쓰이지 않은 것도 새 것이 될 테고요. 또는, 음, 이미 쓰인 지 오래됐을지라도 왠지 오늘 새 것처럼 느껴지면 경험에서의 새로움도 있겠습니다. 반대말은 옛 것을 떠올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다라는 것은 쭉 오래 이어져 왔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쓰임에서 오래 지속되어 온 것은 옛 것, 낡은 것, 익숙한 것이고, 새 것은 그렇지 않아서 생생하고 우리에게 뭔가 생동감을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 것과 어, 옛 것을 반대말로 이해하시면은 좀 쉽게 설명이 될 것 같고요. 새로운 차라는 개념을 가지고 한번, 음, 이, 어, 새로움의 의미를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헌 차를 팔고 새 차를 샀을 때 그냥 물리적으로 다른 차일 수 있습니다. 아반떼를 기존에 타던 걸 새 차로 바꾸면 어, 뭐 물리적으로 다른 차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근데 아반떼를 샀어도 이천십 년형과 이천이십 년형은 엄청 다르죠. 기종이 같아도 어, 성능이라든지 여러 가지 디자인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모델이 달라지면은 또 새로운 차가 될 테죠. 그런데 이것이 마차에서, 어, 자동차로 바뀌는 수준에서 현재 자동차에서 자율주행 차로 바뀐다면은 이 새로움의 정도는 아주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움의 종류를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는데 핵심은 새로운 것이 뭐냐? 새로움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그러니까 주관적 성격이 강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새로움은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에, 오늘 새로운 것이 내일은 낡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일시적이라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자, 요것이 이제 새로움의 아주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새로운 이 사람이라는 것은 그러면 이제 새로운 차하고 어떤 차이가 있어야 되느냐? 새로운 사람은 처음에 에, 스스로 바뀌어 나간다는 특징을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새로운 사람이 된다면 자기 안에 있던 내재적인 숨겨진 가능성을 실현하는 것이다. 근데 이 실현된 가능성은, 어, 과거에 있었던 것이 아니고, 어, 과거에 있지 않았던 것이다. 틈을 깨고 구멍을 내고 찢고 뭔가 그 안에서 기존에 있었던 것을, 어, 실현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새로움의 특징을 잡아낼 수 있을 테고요. 근데 이것을 또, 어, 과거의 것, 옛 것을 찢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감내하는 성격도 갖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런 걸 잘 보여주기 위해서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제 거듭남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사람이라는 것은 자기와 신과의 관계를 새롭게 바꾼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믿음에서의 믿음의 근거가 바뀐 사람, 이것이 새로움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새로운 사람의 이제 두 번째 특징으로는 새마을 운동의 새로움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 새마을 운동 자체의 성격을 설명드리는 건 아니고요. 새마을 운동에서 어, 드러난 음, 새마을 가꾸기 운동이라는 것의 특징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새마을 운동은 과거에 우리가 살던 마을을 새롭게 변신, 변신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변신의 목적은 보다 나은 마을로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이거 한마디로 보다 나은 세계를 지어나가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새마을 운동의 정치적 성격을 빼버리시고, 아, 새마을 운동은 우리 모두 함께 살아가던 그 마을을 보다 나은 마을로 바꾸어 나가는 것이다. 그럼 두 가지 성격이 있군요. 하나는 사람 자신이 스스로 보다 나은 사람이 되어 나가는 길, 또 하나는 내가 살고 있는 마을을 보다 나은 마을로 바꿔나가는 길. 이 두 가지 모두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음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 새로움이 주어지는 걸까요? 오늘날 우리가 바로 기준이 됐으니까, 그럼 우리 자신은 음, 다음 사람인가요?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면, 이전의 한국 사람에 비하자면 이십일 세기 현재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제가 보기엔 다음 사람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분명하고요. 특히 스마트폰이 지어진 이천오 년 이후부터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됐습니다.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어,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에, 다가온 이후부터는, 어, 우리는 포노 사피엔스로 진화했기 때문에 이미 이 기존에 있었던 옛날에 한국 사람들에 비하자면은 다음 사람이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다음 사람이 됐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음 사람이 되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새로운 다라, 다음 사람이라는 관점에서 현재 우리 이십일 세기 한국 사람들을 본, 본다면 좀 드러낼 수 있는, 두드러지게 알 수 있는, 어, 이제, 에, 현상 가운데 하나가 의수나 의족 이런 것들이, 음, 발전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전자, 의수, 의족을 떠나서 이제는, 어, 이런, 음, 그 에이아이가 접목된, 아, 그런 전자 의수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사람, 건강한 사람 못지않은 이런 활동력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몸에서 일어나는, 어, 새로움이고요. 마음에서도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우리 사람들이 이제 하고 싶고 되고 싶어 하고 답고 싶어하는 이 욕망의 세 구조가 있는데 이 욕망의 이 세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바로 오늘날 우리가 그 누리고 있는 인터넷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지털 문명은 우리를 디지털로 거듭 태어난 디지털 사람으로 바꿔놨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걸 제대로 인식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제 소설을 통해 가지고 우빛나 박사는 어떤 의미에서 다음 사람이라고 불릴 수 있는지 짧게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어, 이 소설은 길어서 제가 쭉 소개할 수는 없어서 간단히만 핵심 부분만 말씀을 드리면은 에이아이 몸피 로봇 이름이 로댕입니다. 이 로댕은 어, 자기의식이 있습니다. 이거 전제입니다. 현재 이제 에이지아이에 관한 논의가 쭉 이어지고 있는데 이천사십 년에 에이지아이가 출현할 것이다 라고 커즈와일은 예, 예견했지만은 저는 제 소설에서는 이천삼십 년이면 나타날 것이라고 예측을 했고, 어, 최근에 이제 일론 머스크는 이천이십팔 년이라고 예측을 좀 앞당겼고, 어, 오픈 에이아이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이면 나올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어, 이, 이 자기의식, 초기 자기의식을 갖춘, 음, 에이아이 로봇이 나오는 것이, 어, 마치 기정사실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에이아이, 에이지아이, 자기의식을 가진, 어, 로봇이, 돌봄 로봇이 나와서 전신마비 환자와 결합이 돼서 둘 한 몸으로, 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됐을 때, 어, 이렇게 좌절과 절망으로 자살을 결심할 수밖에 없었던 우빛나 박사가, 어, 로댕의 도움으로 두 발로 걷고 두 손으로 타이핑을 할 수 있으면서 커피를 마시고 일상을 회복하게 됐을 때, 이런 경우라면 기존에 있었던 장애인들하고 비교해 보자면 옛날 장애인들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꿈도 꿀 수 없었던 그런 일상을 스스로 누릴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우빛나 박사와 같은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그들은 분명히 다음 사람이라고, 어, 명해질 수 있겠다. 그러면 이 우빛나 박사는 사람 다음을 모두 갖추고 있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자기의 일도 일상도 잘 꾸려나가고 가족적인 사랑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신체적인 다양한 결, 결함들을 잘 극복해 나가고 있죠. 그럼 다음 사람의 조건이 되는 이 모든 두 가지 사람 다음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옛날 사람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모습을 우빛나 박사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놀랍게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카이스트 어, 공경철 박사팀에 의해서 어, Walk on Suit 에프원이란 이름이 붙은 어, 네, 이런 로봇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름을 부르면 와가지고 어, 이 환자를 어, 채운 뒤에 일어나서 어, 걷게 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이 실생활에 도움이 이제 적용이 된다면 아마 우리 사회는 어, 다음 사람이 부분적으로 다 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장애인들이 예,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현재 한국에서는 사백만, 삼백만 명 정도의 장애인들이 있고요. 또 어, 이백오십만 명 정도의 초고령 노인들이 돌봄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백만 명 정도가 어, 다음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새로운 도구를 통해서 거대한 세계의 변화가 일어났을 때 우리는 다음 사람이 나타나는 것으로 볼 수 있겠다. 아이고, 너무 시끄럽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 정도로 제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선생님께서 이 전체적인 걸 아울러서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할애하겠습니다.
네. 네.
어, 어떤 토론자에 대해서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아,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 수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휘아주르게 베주르게는 어, 제가 이제 존재와 시간 용어 해설집을 쓰면서 그 안에 잘 설명을 해 놓긴 했는데, 어, 마음 졸임이라는 우리말을 에, 이제 에, 가지고 번역을 하다 보면은 어, 휘아주르게는 어, 이제 마음을 쏟다 이렇게 할 수가 있을 테고, 어, 마음을 쓰다, 마음, 누구 사람에게 마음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을 쓰다. 반면에 이제 베조르게 같은 경우에는 아, 마음을 어디 신경을 쏟다 할 때 마음을 쏟다, 어떤 일을 그르치지 않도록 하다 이런 의미에서 마음, 어, 쏟기 이렇게 쏟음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어서 일관된 번역어는 만들어낼 수 있는데 다만 이제 수용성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아마 나머지 부분들은 뭐, 음, 그, 어, 우리 이, 이, 이제 이 교수님 진단이 다 맞고, 다섯 번째 새마을 운동은 어, 저는 이 표현을 동의하는 게 아니고 어, 새마을 운동의 취지를 가져온 것이고요. 어, 선생님 말씀하시는, 어, 그것의 전근대화라는 성격을, 어, 근대화하기 위한 발상 자체는 받아들였지만은 정치적으로 악용되거나, 어, 또는 이제 개조 어, 이런 방식으로, 어, 정치화된 부분은 철저히 비판받아야 한다는 뜻에서, 어, 이제 비판을 받고 보니까 좀 제가 좋은 사례로 쓴 것 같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런 취지는 아니었지만은 어쨌든 그렇게 읽히신 걸 보니까 아마 제가 아, 잘못 쓴 것 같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포스트 이제, 에, 휴먼이라는 전체적인 이 낱말의 흐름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가 핵심인데, 에, 저는 이제 포스트라는 것을 다음이라고 번역을 하면서, 아, 다음은 연속성도 있어야 되지만은 단절은 아니어도 완변, 완벽하게 다른, 두드러지게 다른 요소가 있어야 한다. 어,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에, 결혼 같은 경우 이제, 에, 신부가 집에 들어오면은 완전히 집이 새로워지잖아요. 그렇다고 뭐 사람 아닌 게 들어온 건 아니고, 또 새로운 방식으로 잘 살 수도 있고, 뭐, 어, 가문이 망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음, 낯섦 때문에 이루어지는 위험도 있지만은 또, 어, 잘 될 수도 있는, 결국 이제 다음 사람이 그 새로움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 잘 동참시켜서 새마을 운동처럼 건전한 쪽으로 잘 나갈 것이냐, 아니면은 정치화돼서 악용될 것이냐 등등 우리의 결단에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에, 저는 포스트 휴먼을 다음 사람으로 번역하고 계속 우리말로 철학을 해 나가도 충분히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 거다, 이런 취지로 발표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